안녕하세요, 말 많은 아저씨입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laughs> 오늘 일루스트 7번째 시간입니다. <laughs> 7번째라 엄청 당황하시겠지만 <laughs> 네, 저도 당황스럽지만 당황하지 않은 척 오늘 영상도 한번 주접을 떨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오우, 시작하자마자 관짝에서 이제 겨우 살아나왔습니다. 이제 관짝에 들어가면 지금은 살 수 있는 방법을 체득했습니다. 이때는 아직 제가 관짝에서 살 수 있는 방법을 모르고 있을 때네요. 네, 제대로 네, 쓰고 있을지 쓰지 못할 때, 네, 인원 진짜 많잖아요. 이제 저렇게 많은 인원이 때리는데도 와, 지금 네, 보통 거의 지금 20분? 네, 20분을 때린 건데, 아직도 저 에너지를 갖고 있네요. 예전 개그가 생각납니다. 니똥 칼라 파워! 네. <laughs> 죄송합니다. 네, 사과할 건 해야 되겠죠? 죄송합니다. <laughs> 지금 시간이 새벽 2시 30분이거든요. 네. 제 정신을 살포시 지금 놓은 것 같습니다. 제가 지금 캐릭터가 영상 속에서는 경험치 많이 부족한데 레벨업 직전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어제도 거의 안 자고 달려가지고 지금 잠이 많이 부족한 상황이긴 합니다. <laughs> 죄송합니다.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오, 지금 방금 피했어요. 어떻게 피했지? 그래도 처음에 일루스트 할 때보다 보니까 도망가는 스킬이 많이 늘었습니다. 이 일루스트 try 끝나고 다음, 네, 제가 다시 일루스트 영상 올릴 때면 여러분들이 보시고 도대체 뭐 하는 거냐 저게? 라고 생각이 드실 만큼 잘 피해 다니는, 네, 그 영상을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다른 보스 마찬가지인데 일루스트는 전사가 할 수 있는 게 진짜 닭돌밖에 없어요. 웬만해서는 메인탱 아니면 주변에 잡몹을 처리를 하는데, 네, 일루스트는 잡몹이 없고 그냥 달려가가지고 전사의 물빠따도 필요해가지고 때려야 되는 상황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요즘 학폭 이야기 진짜 많잖아요. 네, 학폭 이야기까지 하네. 네, 이거는 같이 치고받고 하는 거니까 쌍방폭행이겠죠. 아이고. <laughs> 더 길게 만들면 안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헛소리 해가지고. 오늘 주저리 주저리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번에는 좀 정신 차리고 올게요.